애플은 그동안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하면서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애플에서 올해도 수많은 신제품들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피씨 업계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킨 맥북 엠원의 후속이 될 엠투, 신형 아이패드 프로, 아이폰 십삼, 애플워치 세븐, 그리고 또 혹시 모를 애플의 폴더블 폰까지 정말 다양한 신제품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신제품도 애플 주식을 사야 하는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제가 애플 주식을 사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의 신기술 때문입니다. 바로 헬스케어 관련된 기술인데요. 애플은 그동안 애플 이벤트를 열면서 수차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애플 제품으로 인해 더 나아진 삶을 살게 되었는지 보여주곤 했습니다. 복통을 느끼던 한 여성이 애플워치의 심장경고 알림을 받고 응급실을 찾아 생명을 구한 이야기. 고혈압으로 약값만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지출하던 남성이 애플워치와 운동을 하며 십팔 개월 만에 약 없이 생활할 수 있게 된 이야기. 갑작스런 심박수 이상 알림을 받고 병원을 찾은 스물다섯 살의 어린 아빠가 병원에서 심장마비가 오고 있는 중이었단 진단을 받고 목숨을 구한 이야기. 하지만 혈중산소 포화도, 심전도, 심박수 측정, 이런 것들은 어딘가 나와는 관계없는 먼 나라의 이야기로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건강이라는 게 있을 때는 소중한 줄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새롭게 추가될 이 기능은 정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새로운 기능은 바로 애플워치 세븐에 추가될 비침습 혈당 측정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혈당 측정을 위해서는 손끝을 바늘로 찔러 피를 검사지에 떨어뜨리고 검사지를 별도의 검사기에 넣어 측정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번쯤이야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하루에 열 번도 더 검사를 해야 하기도 하는데 정말 손이 남아나질 않겠죠. 하지만 애플워치 세븐에서 혈당 측정이 가능해진다면 혈당 모니터링 시스템 같은 기기를 별도로 구매하거나 정기적으로 검사용지를 구매하고 매일같이 수차례 손가락을 찔러 피를 내야 하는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당뇨병 환자의 번거로움과 고통을 덜어주는 것은 물론이고 아직 당뇨 진단을 받지 않은 잠재적 당뇨 환자를 사전에 확인하고 예방하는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당뇨는 사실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당뇨 환자일 만큼 아주 흔한 질환입니다. 국제당뇨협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전세계 당뇨 환자 수는 약 사억 육천삼백만 명이었고 이천삼십 년에는 약 오억 칠천팔백만 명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사십오 년에는 칠억 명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단순히 당뇨병은 환자 수만 많은 것이 아니라 성인 사망 원인이 되는 상위 열 개 질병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흔하지만 그만큼 사망률도 높은 질병인 거죠. 이천십칠 년에만 당뇨로 인해 사백만 명이 죽었다고 하니 그 심각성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이유로 전 세계적으로 이 당뇨를 치료하기 위해 혹은 진단하기 위해 일 년 동안 지출되는 비용만 칠백이십칠억 달러, 즉 칠십이조라고 합니다. 이렇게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걸리고 일 년에 칠십이조라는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당뇨 시장에 애플워치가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면 그 효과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그런데 삼성에서도 혈당 측정 기능을 갤럭시 워치 포에 넣을 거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 삼성 주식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워치 시장의 크기와 그 마켓 쉐어를 보면 생각이 조금 달라지실 겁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스마트워치 출하량을 보면 애플이 시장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출액으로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더욱 벌어지는데요. 애플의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애플워치로 인한 매출은 같은 시기 전체 스마트워치 매출의 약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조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 출하량 추이를 확인해봐도 애플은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마켓 쉐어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전년도 동기 대비 출하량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오늘 소개시켜드린 채혈을 하지 않고도 혈당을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 애플워치 세븐이 시장에 나온다면 수많은 당뇨 환자 그리고 당뇨가 걱정되는 성인들의 수요와 함께 더욱 가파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거기에 애플워치뿐만 아니라 새로 출시될 아이패드 프로, 맥북 엠투, 아이폰 십삼까지 더해진다면 애플의 성장은 무서울 정도로 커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애플 주식을 지금 당장 사야 한다고 생각한 이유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